태종의 둘째 아들 효령대군은 형 양녕과는 정반대 성격으로 순하고 점잖은 성격에 항상 잘 웃고 권력에도 욕심이 없던 인물이었는데요. 효령은 성격이 순하고 융통성이 없다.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을 하든지 그저 빙그레 웃기만 할 뿐으로 나와 중전은 항상 효령이 웃는 것만 보았다. 부모가 모두 한 성격 하는데 효령 혼자 이상하리만치 성격이 온순한 걸로 보아 아버지 태종보다는 큰아빠 의안대군을 더 많이 닮은 것 같죠. 효령은 어려서부터 불교에 관심이 많았는데 양녕이 세자 자리에서 폐위되고 충녕이 세자로 책봉된 뒤로는 더욱 불교에 심취하게 됩니다. 하지만 짓궂은 양녕은 불교에 빠진 효령을 비난하며 외모와 닮은 점을 이용해 효령을 사칭해 사고를 치는 등 효령의 성격을 박박 긁었다고 하는데, 효령은 이에 대해 단 한 번도 화내지 않았다고 하니 성격이 정말 온순했던 것 같죠. 한 번은 양녕이 효령이 불공을 드리는 절에 찾아와 불당 앞에서 살생을 했는데, 아니 형님, 이곳은 절입니다. 신성한 제사를 드리는 불당 앞에서 살생이라뇨. 이를 어찌 감당하려 하십니까? 내가 살아서는 왕의 형이고 죽어서는 부처의 형인데 두려울 것이 뭐가 있겠느냐? 라고 말할 정도였다고 하니 효령의 불심이 워낙 대단했던 것 같죠. 그러나 조선이 성리학의 나라이며 불교를 굉장히 탄압했기 때문에 왕자인 효령은 머리를 깎고 승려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효령은 불교 탄압을 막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되죠. 또한 효령은 나이가 구십일 살이 되도록 장수한 까닭에 태조, 정종, 태종, 세종, 문종, 단종, 세조, 예종, 성종의 왕위 시절을 모두 겪었는데요. 그 오랜 시간을 살면서도 권력에 욕심이 없는지라 정치 싸움에 휘말리지도 않고 왕실의 우더른으로 대접받으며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아마 태종의 아들들 중 가장 행복한 삶을 살지 않았나 싶네요. 태종의 셋째 아들인 충녕대군을 알아보기 전에 넷째 아들인 성녕대군을 먼저 살펴보자면, 성녕은 다른 형제들과 달리 태종이 왕이 된 후에 마흔 살이 다 되어 태어난 늦둥이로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습니다. 하지만 성녕은 열네 살의 나이에 홍역에 걸려 일찍 죽고 마는데요. 그러자 태종과 원경왕후는 삼십오 일간 고기 반찬을 먹지 않을 정도로 크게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은 성녕이 아파서 온 왕실이 슬픔에 빠져 있었을 때 양녕은 활쏘기 놀이를 하는 등 별 관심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훗날 양녕이 어리의 일로 태종에게 혼날 때, 과거 성녕이 죽었을 때 왕실 모두가 심히 슬퍼하였는데 그때 니놈은 궁중에서 활쏘기나 하며 놀았다면서 이게 사람이 되어서 할 짓이냐? 라고 혼내기도 했다고 하네요. 반면 여러 학문에 뛰어났던 충녕은 의원과 함께 의학서적을 뒤져서 직접 약을 다려 성녕에게 먹였다고 하니 이 모습을 본 신하들이 탄복할 만했죠.
셋째 충녕의 이름은 이도로 태종이 왕위에 올랐을 때 고작 네 살밖에 안 됐었습니다. 충녕은 어려서부터 총명하고 공부를 좋아했다고 유명하죠. 특히 유학을 하도 좋아해서 유학책을 많이 읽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충녕은 하루 종일 앉아서 책만 읽느라 운동은 전혀 하지 않는 데다 식사 습관도 고기를 너무 좋아해서 어려서부터 이런저런 병치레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에 걸린 충녕이 앓는 와중에도 책을 놓지 않고 있자 태종은 이러다 병이 더 악화될까 걱정돼 충녕의 책을 모조리 압수해 버렸는데요. 그런데 똑똑한 충녕은 언제 한번 이런 사단이 날 줄 알았던 걸까요? 책을 전부 뺏긴 충녕은 병풍 뒤에 꽁꽁 숨겨놨던 구소수관이란 책을 몰래 빼내더니 이 책 한 권을 가지고 무려 천백 번을 읽었다고 합니다. 충녕은 천성이 총명하고 공부를 좋아하여 날이 아무리 덥거나 아무리 추워도 밤이 새도록 글을 읽었다. 그래서 나는 이러다 이 아이가 병이 날까 두려워 항상 밤에 글 읽는 것을 금지하였다. 하지만 충녕은 그래도 나의 책이란 책은 모두 가져다 읽더구나. 이리도 영특했던 충녕이지만 당시 왕자에게는 엄격한 신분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왕자의 지위가 너무 높아지면 세자나 왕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으니 왕자는 정승, 판서도 될 수 없으며 그냥 적당한 관직으로 만족해야 했는데요. 그런 충녕이 안타까웠는지 태종은 충녕이 하고 싶은 건 뭐든지 마음껏 하도록 아낌없이 지원해줬고, 그렇게 충녕은 원하는 책은 모조리 읽었을 뿐만 아니라 음악, 그림, 화초, 수석에 이르기까지 관심 있는 건 모두 섭렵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 양녕은 공부는 죽어도 하기 싫어하는 데다 하루가 멀다 하고 일탈을 일삼는 데 비해 이 똑똑하고 재능 많은 충녕이 너무 돋보였던 걸까요? 신하들 사이에서는 점점 충녕을 칭찬하는 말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위인전에서 보면 보통 충녕은 왕위에 오를 욕심이 없이 정말 공부만 열심히 했는데, 이런 충녕을 눈여겨보던 태종이 그를 세자로 삼았다는 식으로 표현된 게 많은데요. 하지만 실록을 들여다보면 사실 충녕도 은근히 왕위의 욕심을 드러낸 듯 보입니다. 앞선 화에서 태종은 양녕이 어떤 일탈을 해도 그냥 넘어가 주다가 양녕이 쓴 편지를 읽고는 돌연 양녕을 폐위한 것처럼 묘사했는데, 사실 태종은 그전에도 양녕에게 이런 식으로 행동했다간 세자를 바꿀 수도 있다며 몇 번 경고를 주었습니다. 그렇게 태종의 마음이 슬슬 양녕에서 떠나고 있음을 눈치챈 충녕은 점점 공적인 자리에서 자신의 총명함을 내보였으며, 그때마다 태종은 역시 충녕이로다. 과연 세자에 비해 학문이 출중하구나 라며 충녕을 높여주었는데요.
또한 충녕은 종종 양녕을 도발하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양녕이 한 기생을 데리고 침소로 가는 중이었는데 알고 보니 이 기생은 과거 양녕의 매형이 거느리던 기생이었습니다. 유교의 나라인 조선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그러자 이 사실을 안 충녕은 양녕을 찾아가 저하, 한 집안에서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라며 양녕을 꾸짖었고, 한 번은 양녕이 새 옷을 장만했다며 자랑하자 저하, 먼저 마음을 바로잡으신 뒤에 몸을 꾸미는 것이 옳습니다. 라며 또 양녕을 꾸짖었는데 이때 하필 옆에 있던 신하들도 덩달아 충녕대군의 말씀이 옳사옵니다. 먼저 마음을 갈고 닦으소서 라면서 양녕의 속을 박박 긁는데요. 그러자 양녕은 태종을 찾아가서는 충녕을 험담합니다. 충녕은 말만 번지르르 하지 속은 심약한 놈입니다. 책상머리에 앉아 공부만 할 줄 알지 분명 결단을 내릴 땐 용맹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자 태종은 넌 충녕을 잘 모르는구나. 충녕이 겉보기엔 둔해 보여도 큰 일을 당해 결단할 땐 이 나라에 충녕보다 뛰어난 자가 없느니라 라며 충녕을 두둔하는데요. 이 외에 충녕이 야심을 드러낸 결정적 사건은 따로 있었는데 어느 날 충녕이 남재와 몇몇 신하들에게 술자리를 베푼 적이 있었습니다. 그날 남재가 제가 오래전 전하께서 왕자셨을 때 전하께 학문을 권해드렸더니 전하께서는 왕이 될 수도 없는데 공부를 해서 뭘 합니까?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왕의 아들이라면 누군들 왕에 오르지 못하겠습니까? 라고 답했사온데 지금 대군께서도 학문을 좋아하시니 제 마음이 기쁩니다. 엄연히 세자가 존재하는데 다른 왕자에게 왕이 될 수 있다고 부추기다니. 왕자는 세자에게 잠재적 경쟁자이자 위협이 되는 존재였기 때문에 항상 조심 또 조심해야 하는데 태종이 세자 이방석을 제거하고 왕이 된 지 얼마나 됐다고 세자가 아닌 왕자에게 이런 선동을 했다간 자칫 목이 달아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충녕이 정말 왕위에 욕심이 없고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고 싶으면 버럭 화를 내며 반박해야 했지만 충녕은 별말 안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다시 생각해보니 그 자리에 다른 사람들도 있었는데다 잘못해서 태종의 귀에 이 말이 들어가면 자기도 피해를 볼 수 있다고 생각했는지 충녕은 먼저 태종을 찾아가 이 사실을 전합니다. 하지만 태종은 남재가 그런 말을 하하하 그 양반 술 취하면 그런 말도 하는구나 라며 그냥 넘어갔는데요. 이렇듯 양녕의 세자 자리가 위태로운 상황에서 충녕은 자꾸만 자기 존재감을 어필했고 태종이 양녕을 폐위하자 가장 유력한 다음 세자 후보로서 신하들의 지지와 함께 마침내 세자에 오르게 된 거죠.
세자를 충녕으로 바꾼 지 고작 한 달밖에 안 지났는데 태종은 충격 발언을 합니다. 세자에게 왕위를 물려주겠다. 아니 되옵니다, 전하. 전하께서 강경하신데 벌써 양위라니요. 게다가 세자 저하께선 아직 세자가 되신 지 한 달밖에 지나지 않았사옵니다. 부디 세자께서 준비되실 때까지 기다려 주시옵소서. 태종이 선위파동을 일으킨 게 여태 한두 번이 아니었기에 대신들은 항상 그랬듯이 그냥 태종이 쇼를 하는 줄 알고 이번에도 원래 하던 것처럼 적극 반대를 하고 나섭니다. 그러나 태종은 이번엔 단단히 마음을 먹었는지 아예 즉위식까지 진행시켜버리는데요. 그렇게 세자가 된 지 고작 두 달 만에 왕위에 오른 충녕대군. 이 왕이 바로 우리가 익히 아는 세종대왕입니다. 그런데 태종은 왜 이리 급하게 왕위를 넘겨준 걸까요?